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당뇨 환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건강한 한식 메뉴 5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식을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건강을 지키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끝까지 봐주세요. 당뇨 관리를 하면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한식 메뉴들 바로 시작해볼게요. 1. 비빔밥. 비빔밥은 당뇨 환자분들께 정말 좋은 메뉴 중 하나예요. 왜냐하면 다양한 재료가 한 그릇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곡류군, 어육류군, 채소군, 그리고 지방군까지 골고루 섭취할 수 있어서 영양 균형이 뛰어나답니다. 채소도 다양하게 들어가서 식이섬유 섭취에도 정말 좋아요. 특히 비빔밥에 현미밥을 사용하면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흰쌀밥 대신 현미밥이나 보리밥을 선택하면 탄수화물의 흡수가 천천히 일어나기 때문에 혈당 조절에 훨씬 유리하답니다. 고추장도 너무 많이 넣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더 좋아요. 2. 쌈밥. 쌈밥도 비빔밥 못지않게 영양 균형이 좋은 메뉴예요. 잎채소에 밥과 반찬을 싸먹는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채소 섭취량을 늘릴 수 있답니다. 채소가 많이 들어가면 그만큼 식이섬유 섭취도 늘어나고 탄수화물의 흡수도 천천히 이루어지니 혈당 관리에도 유리해요. 또한 쌈에 들어가는 채소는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서 질리지 않고 먹을 수 있어요. 상추, 깻잎, 배추 등 여러 가지 채소로 쌈을 싸면 맛도 다양해지고 영양소도 골고루 섭취할 수 있죠. 그리고 밥의 양도 적당히 조절할 수 있어서 당뇨 환자분들께 아주 적합해요. 3. 콩나물국밥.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메뉴는 콩나물국밥입니다. 콩나물은 저칼로리이면서도 포만감이 크고 무엇보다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식품이에요. 콩나물에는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주는 아스파라긴산이 들어있어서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콩나물국밥은 국물이 시원하고 칼로리가 낮아서 당뇨 환자분들이 부담 없이 드시기에 좋아요. 여기에 고춧가루를 조금 넣어서 얼큰하게 즐기시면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물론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것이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데 좋습니다. 4. 된장찌개. 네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된장찌개예요. 된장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이에요. 된장찌개에는 다양한 채소와 두부 등을 넣어 만들기 때문에 영양가가 높고 당뇨 환자분들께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답니다.
특히 두부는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지방이 적어서 건강에 좋아요. 된장찌개를 드실 때도 밥과 함께 적당히 조절하면서 드시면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국물은 나트륨 함량이 높으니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5. 삼계탕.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메뉴는 삼계탕입니다. 삼계탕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 함량이 낮아서 건강한 식사를 원하시는 분들께 아주 좋아요. 인삼과 마늘 같은 건강 재료들이 들어가 있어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하지만 삼계탕을 드실 때 밥을 따로 넣지 않거나 밥의 양을 조금 줄여서 드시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하면 탄수화물 섭취를 조절하면서도 맛있게 삼계탕을 즐기실 수 있답니다. 그리고 닭껍질은 기름기가 많으니 제거하고 드시면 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어요. 당뇨 환자를 위한 한식 식사 팁. 이제 당뇨 환자분들이 한식을 드실 때 유의할 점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백반을 드실 때는 열량이 낮은 채소 반찬을 위주로 선택하시는 것이 좋아요. 채소 반찬은 열량이 적고 식이섬유가 많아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돼요. 둘째, 국이나 찌개는 나트륨이 많으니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게 좋아요. 국물은 가능한 한 적게 드시고 채소나 두부 같은 건더기만 드시면 나트륨 섭취를 줄일 수 있답니다. 셋째, 밥의 양을 조절하고 가능하다면 현미나 보리와 같은 통곡물을 선택해주세요. 통곡물은 흡수가 느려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돼요. 넷째, 기름진 고기보다는 담백하게 조리된 육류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기름기가 많은 음식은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마무리하며 오늘은 이렇게 당뇨 환자분들께 좋은 한식 메뉴 5가지와 식사 시 유의할 점들을 알아보았어요. 비빔밥, 쌈밥, 콩나물국밥, 된장찌개, 삼계탕 같은 한식 메뉴들은 영양도 균형 잡히고 맛도 좋아서 당뇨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식사와 꾸준한 관리예요. 오늘 소개한 메뉴들을 참고해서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하시길 바랄게요. 앞으로도 건강한 식사와 생활 습관으로 당뇨를 잘 관리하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